안녕하세요, 헤윰입니다. 이제 머쉬룸 페이팜 다이어리로 위클리를 해볼 거예요. 이거는 일월 달에 했던 monthly. 머쉬룸 페이퍼팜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위클리도 종류가 다양해요. 저는 이걸로 선택했는데 이유가 이제 옆쪽으로는 위에는 날짜가 있고 이렇게 크게 써 쓸 수 있죠. 다이소 스티커로 딱딱 붙여주면 간단하고, 그리고 옆으로는 시간이 쭉 나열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잠자는 시간에는 좀 대체적으로 꾸며주고 그렇게 하고 있고, 이제 옆에는 하루하루 이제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칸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 주도 위클리를 꾸며볼게요. 날짜부터 이제 꾸며볼게요. 진짜 깔끔해요. 저는 이제 색이 너무 진하지도 연하지도 않고 위클리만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한번 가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번에 설날에 친정에 가서 <laughs> 구매한 문구점 쇼핑을 또 했지요. 딸하고 둘이서만 신나게 했어요. 그래서 장바구니로 골라놨던 이공이오실 스티커가 영풍문고에 있더라고요. 구매를 해서 오늘 사용해보고 있습니다. 명절이니까 아무래도 가족 분위기 나는 사진으로 선택을 했고요.
초록 레코드에도 한글 스티커가 또 종류가 있어요. 음, 설 명절에 아빠가 아프셔가지고 응급실을 몇 번을 다녀오셨어요. 정말 깜짝 놀랐죠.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부모님 건강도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. 또 심심하니까 레이어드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다이소 스티커인데 이것도 다이소 스티커예요. 이제 또 빈 공간에 꾸며볼게요. 제가 좋아하는 라인 스티커를 또 빠질 수 없죠. 이제 또 시간에 맞춰서 할 일들을 적어 볼게요.
아이들마다 해야 할 일이, 할 일들이 각각 있어서 적지 않으면 까먹는 것들도 좀 있고 생기기도 하고, 확실히 한 번씩 적으면 기억이 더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머쉬룸 페이퍼팜 다이어리의 장, 가장 큰 장점이죠. 그냥 쭉 드르륵 하고 쉽게 떼어지고 쉽게 붙일 수 있고, 그리고 머쉬룸 페이퍼팜 사이트 가서 보시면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 다른 유튜버들하고 같이 작업을 해가지고 더 스타일도 다르고 선택할 수 있는 폭도 넓고, 이번엔 위클리 이걸로 써봤는데 이거 쓰면 다음에는 또 다른 스타일로도 한번 써보고 싶어요. 이제 옆쪽으로 가서 하루하루 자세한 기록들을 쓰고 까먹지 말아야 할 거, 해야 할 거를 적어보려고 합니다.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서 또 긴 연휴가 있어가지고 잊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있어요. 칼선이 없는 스티커였더라고요. 저렴한데 네 장씩 들어있는 거예요. 알고 봤더니 칼선이 없는 거더라고요. 근데 또 가성비로 따지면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이번 주 위클리 다꾸도 끝이 났습니다.